책보다는 시나리오를 먼저 접하셨고 그 시나리오를 보고 나서 덮고 나서 주변 분들이 많이 생각나셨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영화와 이제 소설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아요. 왠지 또 다른 재미를 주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사실 그 부분을 궁금해 하시는데 어떻습니까?
어, 원작은 그 신문 기사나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피소드들을 나열하는 형식, 그러니까 일종의 르포르타주 형식의 소설이고요. 어, 근데 에피소드들은 있는데 이제 큰 서사나 드라마가 없기 때문에 어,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영화적 이야기, 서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, 어떻게 구축을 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했었고, 김, 관객들이 이제 김지영이라는 인물에 이입을 하고, 어, 감-, 김지영을 따라서 김지영을 통해서 어, 주변을 둘러볼 수 있는 이야기가 되어야 하고, 그 과정에서 이제, 어, 지영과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, 가족, 남편, 그리고 주변 동료 이런 분들의 이야기도 조금 더 섬세해지고 조금 더 감정적인 부분들을 신경을 써서 이제 캐릭터를 살리기 위해서 이야기들이 어, 좀 더 풍성해졌고요. 여기 계신, 어, 정유미 씨, 공유 씨가 어, 너무나 잘 해주셔서 그 드라마가 정말 풍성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영화로 만나보는 또 다른 재미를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그 정유미 씨와 공유 씨는 감독님께서 사실 여러 작품에 출연을 하신 배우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어떤 현장과는 좀 더 다른 대화를 정말 많이 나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떠셨나요?
근데 정말 대화를 많이 안 나눴고요.
아, 그래요?
음, 많이 안 나눠도 이제 잠깐 잠깐 얘기를 할 때 그 어쨌든 연기자 선배님이시니까 되게 그 힘이 느껴지더라고요.
음,
뭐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지? 그냥 그냥 게, 괜히 이렇게 엄청난 믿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네, 큰 질문을 하지 않는 거 혹은 제가 뭘 이렇게 물어보거나 하는 게 생각이 나지 않고 이런 것들도 그냥 이 이야기 안에서 저희가 자연스럽게 뭔가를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이제 저는 감독님의 힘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.
감독님에 대한 믿음.
어, 가끔 이제 뭐 대화를 나눌 때가 있었는데 그 핵심적인 이런 포인트들을 이렇게 잘 말씀을 해주셔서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네.
약간 쪽집게 과외 선생님 만난 기분이에요.
예,
같은.
네.
되게 되게 든든했어요. 연기 배우는 것 같고.
그렇게.
예.
그리고 이게 그 이제 같이 작업했던 다른 감독님 분들이 오해 없이 들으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뭐 사실인지라 확실히 오랫동안 연기를 하셨던 분이고 배우이셨기 때문에 어, 같은 배우 입장에서의 어, 뭐랄까 그 관점을 굉장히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.
공유 씨는 네. 네. 음.
그래서 어, direction을 주실 때도 어, direction이 그렇게 복잡하거나 막 앞에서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한다거나 저렇게 한다거나 막 이렇게 흉내를 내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말이야. 그러니까 아니면 장황하게 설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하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그걸 이해한다는 건 제가 볼 때는 감독님이 아무래도 연기를 오래 하셨던 분이기 때문에 배우의 호흡과 지금 이 순간에 이 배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마음을 너무나 잘 헤아리고 있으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
경험이 있기
네. 그래서 전 특히 호흡적인 부분에 있어서 네.
저도요. 들쑥날쑥.
어. 어.
<laughs> 뭔가 쪽집게 과외를 받는 듯한.
어, 지금 어, 그 호흡을 그렇게 치는 거군요.
네. 네.
예.
저희 현장에서 그 얘기 많이 했거든요. 들숨날숨.
근데 다른 감독님들이 전혀 오해가 없으실 것 같아요, 공유 씨. 왜냐면 또 유경험자시기 때문에.
네, 맞아요.
예.
재밌는 건 처음에 감독님 뵀을 때, 오, 저 이제 배우, 배우 출신이라는 건 알고 있었고 연기를 하셨던 분인 건 알고 있었는데 이름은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성함을 몰랐어서 오, 어, 저 어디서 뵀는데, 어, 막 이랬거든요.
저분?
근데 네, 근데 제가 정확하게 그 작품을 기억하고 있긴 했었어요.
다양한 작품에서 또 뵀기 때문에. 예.
성함을 몰라서 그렇지. 근데 아, 네, 네, 알겠습니다.
네. 왜냐면 지금 다 찾아볼까 봐.
아, 근데 왜, 아, 근데 왜 얘기를 하냐면 굉장히 그냥 아마 그, 그 감독님, 그 영화를 연출하신 감독님이랑 친분 때문에 뭐 선후배 관계라서 우정 출연을 하신 건데 약간 정말로 거짓말 안 하고 저는 그, 시, 그 영화 그 씬에서 그 역할을 맡았던 그 감독님이 너무 기억나거든요.
음. 그,
그래서 그냥 시-, 관객 입장에서 봤을 때, 어?
그야말로 신스틸러.
네, 누구지? 저분? 이랬는데 처음 만났을 때 저는 그 기억이 나요. 어? 그분이다. 이렇게. 네.
네, 저는 부산 영평상 신인 여우상을 <laughs> 받은.
감독님 제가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그걸 본인이, 예. <laughs>
어, 그거 몰랐어요, 저는.
나도 몰랐어요.
네.
신인 배우상을 받으셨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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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생각보다 더 대단한 분이셨.
네. 네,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, 감독님.
네. 네, 어, 축하드립니다.
예.
몰랐어요. 네.